안녕하세요, 포기왕입니다. 전국의 숨은 맛집을 월화수목금 매일 7시 업로드합니다. 구독 고! 콩물 한 잔 마셨습니다. 제 유튜브가 잘 안돼도 좋습니다. 하지만 50년 된 원조두유 하나만 기억해주세요. 진심을 다해 맷돌로 갑니다. 제 채널이 별로일 수 있습니다. 국산콩 100%로 만들었습니다. 300km를 운전했고 열심히 찍었습니다. 국산콩의 진심이 느껴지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콩물이나 두유 좋아하세요? 콩물을 찾아 드시는 콩물 애호가 정도 되신다면 시청의 진주회관이나 영자 누나가 소개한 이두부야 서리태 콩물 정도를 드셔보시지 않았을까 싶고요. 아이보리색 빨래비누만 봐도 목포 유달 콩물이 땡긴다 싶으신 분들은 콩물 중독입니다. 사실 저는 콩국수 1년에 한 번, 그것도 타이로 먹는 나이론 콩물맨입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렇게 50년 동안 국산콩으로 그것도 맷돌로 갈아서 콩물을 만들어 파시는 분들의 콩물을 제가 평가한다는 게 사실은 말이 안 되지 않나. 실제 매장 가보시면 이렇게 연로하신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사부작 사부작 영업하고 계시거든요. 매장에서 먹고 가려고 작은 거 하나 주문하고 또 작은 거 하나는 포장했습니다. 매장에서 파는 작은 거 한 접시는 3,500원이고 포장용 작은 게 900ml에 8,000원이었습니다. 매장에서 먹고 가는 거는 할머니께서 적절한 농도를 맞춰서 물을 섞어주세요. 근데 그 기준이 할머님 기준이어서 상당히 진합니다. 콩죽 같은 느낌이지 절대로 마시는 음료가 아니에요. 그래서 마시는 게 아니라 수저로 떠먹습니다. 그래서 일반 동네 콩물이 야쿠르트라면 이건 요플레? 슈퍼백? 이런 수준? 이 두유 맛이 저 같은 나이론 콩물맨에게는 익숙한 맛은 아니었어요. 보통 마시는 콩물에 더 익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게다가 제가 진짜 입맛이 좀 특이하긴 해서 날콩 냄새 있잖아요. 날콩 냄새, 콩비린내? 이런 거 나고 콩이 아주 곱게 갈아진 것보다는 좀 청키한 거를 더 좋아하거든요. 그런 제 취향에 비해서 여기는 되게 진하고 부드럽고 입자가 곱습니다. 유명 블로거인 뚱벅님, 블로그에서 보니까 콩 껍질까지 갈아야 이렇게 곱게 좋은 식감을 낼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첫눈에 식감이 엄청 부드러워 보이고 진해 보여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게 너무 건강한 맛?
대박이다, 진짜.
이래서 살짝 실망을 했어요. 사실 이거 먹을 때는. 근데 손님들 계속 들어오셔서 포장을 해가요. 되게 어린 분도 계시고 나이가 있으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아, 뭔가 있긴 있나 보다 포장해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도 포장을 해와서 집에서 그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영상 중간에서 좀 말미쯤에 공개될 예정인데 스킵 좀 하지 마세요. 제가 저렇게 콩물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콩물의 질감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좀 봐주십시오.
잘 모르겠는데 지금 섞였는지 안 섞여가지고 제대로 못 뿌려서.
<gasps> Oh my god. 이걸로 그냥 다 섞어버리자. 그지? 마치 저거 같아, 오빠. 스프 위에 후춧가루.
뭐지 지금 이 소리? 둘이? 아이스하키 하는 건가요? 캐나다 사람이 콩물 먹으면 이럴까요?
쫙 올라왔지?
응.
소문하니까 이렇게 맛있구나.
잘 나오고 있지?
어. 맛있다, 그지?
결제 어디다가 드리면 될까요? 포장 작은 거 하나랑 소자 하나 먹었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왜 다들 포장해 가나 그 이유입니다. 예전에는 그 콩국수도 하셨던 것 같아요. 메뉴에 있다가 지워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연로하셔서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걸 집에 와서 그냥 물 섞어가지고 국수 삶아서 콩국수 해 먹으니까 끝장납니다. 진짜 제대로예요. 와, 이거는 아무리 제가 나이론 콩물맨이라 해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 포장을 해 가시는 거였구나 하는 거를 한 입 먹고 바로 알았습니다. 여러분도 포장해 와서 콩국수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서울에서 300km 밖에 안 돼요. 저 같은 나이론 콩물맨도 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